박수로 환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귀한 젊은이들 하나님의 명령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오늘 파송예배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이들에게 주 성령의 권능을 그 심령 심령 안에 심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할 때에 하나님 친히 말씀하여 주옵시고 전하는 이나 받는 이가 함께 은혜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파워포인트 나왔어요? 예. 우리 함께 빌립보서 2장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예, 오늘 빌립보 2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선교합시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북미 원주민 선교 매년 나가죠. 예, 매년 나가는데 갈 때마다 선교 훈련을 학생들이 열심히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계시지만은 몇 달씩 이렇게 훈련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금년에도 선교 준비하시느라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 선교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 땅에 있을 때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주신 사명이에요. 가장 큰 대사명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모두에게 주신 이 마지막 사명이기 때문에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하는 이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 이제 세 순으로 나눠서 1순, 2순, 3순 나눠서 세 지역으로 나갑니다. 이번에 대략 한 120, 30명 정도 된다고 들었습니다. 각 선교지를 떠나는 여러분, 여러분들의 지금 마음 상태가 어떻습니까? 어떤 친구는 친구들 따라서 야 한번 가보자. 어떤 친구는 벌써 몇 년 갔다 와서 거기에 대해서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상태가 어떻습니까? 아마도 선교 훈련을 받으면서 아마 마음속에 다짐했던 믿음의 다짐이 있으리라 믿습니다. 나의 각오가 있을 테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재능, 나의 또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 나의 마음, 또 복음을 전하겠다는, 이번엔 정말 가서 복음을 잘 한번 전해보겠다는 나의 의지, 이런 것이 분명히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선교가. 선교라고 하는 것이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선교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나에게 성령의 권능을 주셔서 그분의 힘을 입어서 그분이 시키시는 대로 내가 도구가 되어서, 툴이 되어서 나가서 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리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주의 증인이 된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성령님께서 빠져버리면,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하게 계시지 않으면 선교가 잘 안 돼요. 전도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마음 상태가 어떠냐고 제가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특히 원주민 선교의 어려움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3순은 조금 나아졌어요. 그러나 1순과 2순이 가시는 그곳에서는 아직까지 복음을 직접적으로 전하지 못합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화교류를 통해서 선교를 하지요. 자, 그런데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보면은 교회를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선교 중에 세우고 그리고 목회자를 또 세우고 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그 고린도 교회 목회자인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기르게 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선교를 하면서 마음껏 선교를 속 시원하게 좀 했으면 좋겠는데 마음껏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 실망하거나 답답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가서 문화교류를 통해서 거기서 어떤 것 하나하나 주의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움직이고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 하는 이 모든 행위 하나하나가 복음을 심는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속 시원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한다 해서 답답하거나 그렇게 생각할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앉아 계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여러분과 동행을 하게 됩니다. 네. 자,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를 씨를 심어놓고 그리고 그 아볼로가 물을 주고 예수님이 길러주시는 이런 것 같은 그런 원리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사명이라 생각하시고 진지하게 정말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훈련을 받으셨을 때 훈련 받으신 그대로 충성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때에 눈에는 안 보일 거예요. 왜냐하면 씨를 땅에 심으면 흙을 덮으면 안 보이잖아요. 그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서 하는 그 모든 씨 심는 복음의 전파는 하나님께서 길러주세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왜 선교를 하는데 예수님의 마음을 좀 가지면 좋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선교를 해야 되는가 하면은요, 너도 나도 선교 가는 분들 너도 나도 모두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한 마음이 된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마음, 어떤 마음인가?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선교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자, 서로 서로 마음, 우리가 선교를 하다 보면요, 이럴 때가 있어요. 서로 의견이 다르고 서로 생각이 다르고 이렇게 하다 보면요, 서로 마음이 불편한 이러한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너 생각 내 생각 달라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면 너 생각 내 생각 똑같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마음이 예수님 마음이니까. 믿으십니까? 예. 자, 그래요. 자, 그런데도 선교지에 가보면 조금 불편한 일이 가끔씩 생겨요. 그럴 때 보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안 기뻐하세요. 나는 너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너를 살리기 위해서 나의 생명을 너에게 주었건만 너는 그 조그마한 일을 가지고도 너의 생각, 너의 의지, 너의 고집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하고 그렇게 고집을 하느냐. 어떻게 너 자신의 생각을 희생을 할 줄 모르냐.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요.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 말씀 모르는 분이 없고 이 찬양 모르는 분 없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 알지요. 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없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만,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만 역사하시고 예수님만 내 안에서 역사하신다는 그 고백이 갈라디아 2장 20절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었을 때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했더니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과 같은 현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2절부터 4절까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봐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자, 여기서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성품이 나오고요, 겸손함이라는 성품이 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마음을 같이 하는 것, 같은 사랑을 갖고 뜻을 합하고 그리고 한 마음을 품는다. 이게 뭡니까? 하나가 되는 건데 어떻게 하나가 되는가 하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연합이에요. 그 연합은 어디서 우리가 연합하는가? 바로 십자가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연합되고 나면 아, 이제는 내 것은 없구나, 내 안에 예수님만 살아 계시는구나, 이것이 내 삶 속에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는 이 사건이 우리 선교하는 이 모든 시간이 얼마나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럴 때 성령님께서 강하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우리 전도를, 우리 선교를 도와주십니다. 예. 십자가는 뭐예요? 로마의 형법에 죄인들을 죽이는, 사형시키는 그 형틀이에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 마음을 또 어디에서 표현했는가 하면 히브리서 12장 2절에 표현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했습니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이 뭐냐면은 십자가에서 내가 죽으면 여러분들을 살리겠다는 그 기쁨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고 합니다. 그 참는다는 게 뭐예요? 죽음까지 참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시절에 십자가는 부끄러움이었었어요. 왜냐하면 죄수들을 죽이는 사형틀이었으니까. 근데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기 위해서 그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을 참으시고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선교를 하게 되면 선교하는데 여러분 분명히 자신감을 얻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고 예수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길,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십자가의 고난이 있는 어떤 상황이 생기면 그것도 우리가 참게 되고, 그리고 어떤 일을 당했을 때 내가 부끄러움이 있을 때 그 부끄러움도 I don't mind, I don't care. 이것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길이라면, 이것이 복음의 씨를 심는 거라면 나는 할 것이야 라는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은 어느 정도로요? 우리에게 생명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그 마음을 가지고 선교를 한다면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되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길러주시고 열매를 거둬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나가시는 여러분, 금년 북미 원주민 선교를 다녀오시는 주님의 아름다운 거룩한 사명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여기 부모님들 와 계십니다. 이 자녀들을 보내고 또 성도들을 보내는 목사님들도 계시고, 못 가지요. 못 가지만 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파송하는, 보내는 선교사로 우리 선교사 120명, 130명이 돌아오는 그날까지 기도로 선교하시는 우리 모든 보내는 선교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 말씀과 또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그 말씀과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여 2018년도 우리 뉴저지 북미 원주민 선교사들이 이제 파송을 받고 떠납니다. 단기 선교사님들 모두가 예수님의 이 마음으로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주시옵소서. 주신 말씀 감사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